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빛이 있으라의 지은입니다. 예전에 아이들과 성경 암송을 하지 않으면 뭘 먹지 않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식탁에 앉아서 다 자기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을 하나씩 암송하는 거죠. 저는 빛이 있으라 이걸 좋아했고, 우리 큰아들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좋아했습니다. 우리 또 딸들은 항상 기뻐하라, 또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런 말씀. 이렇게 말씀을 암송하기 전에는 밥을 먹지 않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칭 성경 암송 운동본부 그랬죠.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모니터를 신청을 했었어요. 생활 공감 국민행복 주부모니터 생공주라고 했는데요. 저는 생공주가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국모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죠. 국가 모니터 이렇게 그랬는데 어느 날 저희 교회에 검정색 가방을 메고, 그러니까 등에 매는 거죠. 백이라고 하죠. 그걸 메고 어떤 할아버지가 오셨습니다. 저희 교회가 너무 초라했기 때문에 어느 분이 오신다는 거는 상상도 못했죠. 그런데 이야기 끝에 멀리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오셨는데요? 서울에서 오셨답니다. 어느 교회에서 오셨어요? 서울 소망교회에서 오셨답니다. 또 들은 풍월은 있어가지고, 아, 곽선희 목사님 교회에서 오셨군요. 어쩌다가 이곳에 오셨나요? 그냥 여행 끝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들르게 됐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 주머니에 돈도 없고 <laughs> 식사를 짜장면 하나도 사드릴 여유가 없어서 그냥 대화만 하다가 가셨어요. 그런데 제가 얼마나 늦게 깨닫는 사람인가 나중에 알았죠. 그곳이 바로 이명박 대통령께서 다니시던 교회였다는 <laughs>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때로는 신랄하게 비판하는 사람들의 변호사처럼 대통령을 변호하고, 그러면서도 금주운동을 하자고 계속 땡깡을 쓰고 그렇게 하니까 제가 조금 특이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냈는데 말쑥한 정장 차림의 신사라든가 튼튼한 떡대의 경호원을 보낸 게 아니라 허름한 잠바 차림의 장로님을 보내가지고 저를 시험하신 거죠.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 언급하지도 않았고 소망교회와 대통령을 연결하지도 않았지만 제가 신기한 것은 그때 주소가 도로명 주소로 다 바뀌었는데요. 우리 교회의 주소가 만세길 22였습니다. 제 결혼식이 3.1절날 이루어졌기 때문에 만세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 있었지만 또 저희 교회가 만세길 22라는 이름이 참으로 마음에 의미 있게 다가왔습니다. 누가 그 길이의 이름을 지었을까 혼자 생각도 했지만 주님께서 또 대통령께서 그 당시에 또 문화공보부 장관께서 <laughs> 염두를 주셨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두고두고 그때 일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빛이 있으라 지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